안녕하세요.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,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여기는 중국 산동성 칭따오입니다. 앞으로 오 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음, 칭따오 심리상담사 시간인데요. 뭐 이거는 제가 어떤 뭐 뭘 만들어 놓고 어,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주제만 정해놓고 제 생각을 이렇게 그때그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음, 마음이 아플 때 바르는 약이라는 예, 주제인데요. 어, 마음이 아플 때 바르는 약. 마음이 보이나요? 예, 뭐 보여야 약을 이렇게 바를 텐데 말이죠. 음, 우리가 살다가 몸이 아프면은 병원에 가죠. 그런데 살다가 마음이 아프면 글쎄 어디 가나요? 뭐 나이트클럽 가나요? 뭐 어디 가나요? 어, <laughs> 그 마음이 아프면은 정말 어디 갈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몸이 아픈 사람들보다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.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, 그 마음이 아플 때 어떻게 하겠어요? 음, 그래서 우리가 뭐 정신과도 가고 상담도 받고 심리치료도 받고 뭐 이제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우리의 그 삶이, 어, 삶이 그렇게 심각하지만은 않거든요. 왜냐하면 감당할 수 있는 일들만 우리한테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, 어, 어떤 큰 문제를 또 큰 고난을 받았을 때 나는 충분히, 어, 우리는 충분히 그 문제들을, 그 고난들을 이 충분히 이겨낼 수가 있거든요, 사실. 그런데 왜 그 너무 앞에 이렇게 큰 문제가 다가오면 그 사실 그 주변이 보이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 당황하게 되고, 보세요. 뭐 어떤 사고, 사건, 뭐 여러 가지 일들이 터져도 다 시간이 지나고 지금 뒤돌아보면 다 그래도 해결이 이렇게 되어졌잖아요. 되어, 되어져 가고 있고 거의 대부분이 말이죠. 자, 그런데 음, 우리가 이제 그걸 바라보지 못하는데 마음이 아플 때 바르는 약이 뭐냐면 바로 칭찬, 격려, 덕담, 인간적인 존중, 존재가치 인정, 즉각적인 보상, 저는 이런 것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누군가 조금 위로해주고 이해, 존중, 배려, 응? 또, 또 내 마음을 공감해주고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그 힘든 또 아픈 어려운 마음들이 조금씩 조금씩 여유가 생기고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보세요. 마음이 아플 때 둘러보면 아무도 없어요. 전화번호, 그 휴대폰 전화번호에 많은 전화가 있지만 전화 걸 사람도 없고, 그러면 점점점 고립되어지고 그 내 이 문제의 이 옆을 바라볼 수가 없는 거죠. 이렇게 되면 더 극단적으로, 더 나락으로, 더 어렵게 치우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음, 마음에 바르는 약, 이해, 존중, 배려, 칭찬, 격려, 덕담, 인간적인 존중, 존재가치 인정, 즉각적인 보상. 이건 뭐 심리상담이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. 심리치료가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. 정신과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. 주위에, 내 주위에 우리 가족으로부터, 우리 이웃으로부터, 우리 사회로부터 그 따뜻한 그 위로, 격려 한마디가 나를 다시 살게 하는 거예요. 이 문제를 내가 어, 이기고 넘게 하는 거예요. 마음에 바르는 약 항상 준비해 두시고 누군가 힘들어하면 칭찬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조언해 주시고 해 주십시오. 여러분이 의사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어, 칭따오 심리상담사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